하나 더 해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점점 피는 형태가 되잖아요. 이게 다 피면 이제 이 형태. 이것도 뭐 하시는 분들마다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쪽에다 하나 더 할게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좀 이제 활달하게 좀 하세요. 활달하게. 이 정도까지만 하고 여기서 이렇게 내리면 돼요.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자, 여기서 꾹 눌러서 이렇게. 자, 또 여기서 꾹 눌러서 이렇게. 여기서 이렇게.
줄기를 두껍게.
예, 이거 좀 두꺼워야 돼요. 이렇게. 이거 연습도 같이 하셔야 돼요.
네.
자, 그러고 나면은 보통 연지로도 하고요. 뭐 양홍으로 해도 상관없어요. 그거는. 이게 먹을 쓰던 붓으로 하려고 그러면은 좀 잘 좀 세척을 하셔야 되는데.